안녕하세요. 오늘은 쿠미히모 팔찌를 만들기 위한 쿠미히모 디스크를 만들 거예요. 쿠미히모 팔찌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너의 이름은 이라는 영화에 나왔던 그 팔찌를 만드는 방법인데요. 쿠무는 일본어로 꼬다, 히모는 끈이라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실을 꼬아서 만드는 팔찌를 말합니다. 먼저 필요한 준비물로는 이 도안이 있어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지금 라벨지에다가 인쇄를 해둔 상태고요. 이걸 딱딱한 종이에다가 붙여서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오늘 EVA라고 하는 이 재질에 붙여서 만들 거예요. 좀 폭신폭신한 재질이고요. 문방구에 가면은 여러분들이 두께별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로 만들어진 이게 완성품인데요. 이건 좀 더 두껍고요. 제가 일본 플라잉 타이거 코펜하겐이라는 곳에서 구입을 한 디스크예요. 근데 이걸 직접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도안을 벗겨서 EVA 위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제가 지금 손을 다친 상태인데 여러분들은 손 다치지 않게 항상 조심조심 해주셔야 되고요. 꼭꼭 눌러서 잘 붙여주세요. 자, 이제 이 선을 따라서 칼로 오려줄 건데 항상 손은 조심해야 되고 안쪽 동그라미 뿐만 아니라 숫자들이 써있는 실선 전부를 칼로 따라 오려줄 겁니다. 지금부터 스타트! 자, 이렇게 해서 쿠미히모 팔찌를 만들기 위한 디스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손 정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다칩니다. 크게 다쳐요.
이대로 도안을 써도 되고요. 이게 실을 끼우다 보면은 너덜너덜해질 수도 있거든요. 나는 그게 싫다 하는 분들은 이걸 다시 떼어낸 후에 떼어낸 EVA 판넬 자체에다가 이렇게 볼펜을 이용해서, 수성펜 말고 유성 볼펜을 이용해서 숫자를 1부터 32까지 번호를 싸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느 방법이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해주시고요. 난 여기 테두리가 너무 삐뚤빼뚤해요. 마음에 안 들어요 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원의 모양이 삐뚤든 어떻든 전혀 상관없이 예쁜 팔찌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EVA 이 폼을 이용한 예쁜 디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는 상상나래 동아리부를 운영하는 만들기 좋아하는 미영쌤이었어요. 안녕. 다음번에는 팔찌 만들기로 찾아올게요. 안녕.